한국서부발전 김포발전본부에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 방문자 센터로 들어가 보아요. 출입증을 받았어요. 오늘의 강의 장소입니다. 와, 이렇게 개인 모니터도 있어요. 오늘 강의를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잘러로 살아남고 나로 살아남는 현실 전략 강의를 맡게 된 강지혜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서부발전 김포발전본부의 이 분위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홈쇼핑 PD만 23년을 하다가 2023년에 퇴사를 하고 지금 SNS에 강삐의 팩폭 토크라는 일잘러 컨셉으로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좀 매운맛 팩폭 토크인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직장 고민 상담을 해보면 대부분 사람 스트레스입니다. 일잘러, 내가 일을 너무 잘한다, 업무 능력이 탁월하다, 그럼 회사 생활에 막 고민이 없고 승승장구하고 승진도 잘하고 해피할까요? 아닙니다. 일잘러 분들이 더 고민이 많으세요. 저와 함께한 시간이 즐거운 회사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